어메, 우리 구독자들이 참 놀라시겠네. 여기를 오르막이라고 하니. 지금 찍 라이더는 로드, 김라이더 마누라는 따릉이. <laughs> 뭐? 뒤에서 찍고 있는데?
뭐 하는 거야?
왜? 컨텐츠인데. <laughs> 얼마나 좋아. 김라이더의 마누라는 와이프는 어떻게 타나? <laughs>
아,
엄청나게 지루한 김라이더, 엄청나게 긴장한 김라이더 와이프. 오랜만에 타는 자전거라 엄청나게 긴장해서 떨고 있는. 난 재미없는데. <laughs> 한참을 달렸는데 이 점 사 킬로미터, 이 점 사 킬로미터밖에 못 왔다네. 아, 이래가지고 뚝섬 언제 가나. <laughs> 뚝섬을 오늘 과연 갈 수 있을 것인가 말 것인가. 아, 나 힘드네요. 잉? 빠밤 빠밤. 김라이더의 와이프, 따릉이를 타는 김라이더의 와이프. 아, 반 왔는데 힘 풀렸다고 그러고 다리 풀렸다고 그러고 어떡하자는 거야? 어? 가자는 거야? 말자는 거야?
말자는 거.
뭐라고?
말자는 거.
예, 말자는 거랍니다. 지금 촬영하고 있는 것도 모르고 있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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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찍을까 말까, 찍을까 말까, 찍을까 말까.
하지, 하지 마. 나.
못 올라오고 내려가는 게 걱정돼서 끌바 <laughs> 끌바, 내리막도 끌바, <laughs> 올라가는 것도 끌바, 내리막도 끌바. 이제 타고 가자. <laughs> 평지다, 평지. 어, 왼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. 아, 돌아서 저 다리 쪽으로 가야 되니까. 자, 이제 자전거가 안 온다. 이제 가면 돼. 자, 어, 갑시다. 가자, 가자. 뭐라고? 오르막 아니야. 약간, 약간, 아주 약간. 이건 오르막이라고 <laughs> 하기가 좀 그렇다. 오르막 아닌데. 여기가 오르막이라고 <laughs> 말하면 참 난감한데. 어, 오르막 아니거든요. 빨리 가세요. 여길 오르막이라고 하면 어쩌자는 거야. 어메. 우리 구독자들이 참 놀라시겠네. 여길 오르막이라고 하니. 지금 찍고 있었는데. 어, 딱 걸렸어. 이걸 오르막이라고 생각하는 김라이더의 와이프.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자기한테 조금 전에 그게 오르막이었다고 하면 지금은 그래, 내리막이야. 어, 가. 앞에 사람 조심.
젓가락이 왜 하나야?
네, 원래 하나밖에 안 줘요.
두 개도 안 줘요?
음.
줄 때?
네.
정말? 이거 오징어 짬뽕?
와.
이거 사진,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드셔보세요. 네, 찍었어요, 이미.
나 처음 먹어보는데.
예, 먹는 모습 안 찍을게요. 얼굴 안 나오게 찍을게요.
나 이, 이것도, 이것도 처음 먹어봐.
네, 드셔보세요. 예.
아니, 아니, 이거 한강에서 이런 컵으로.
네.
응?
주니어들도 먹어봤는데.
나도 한 번 안 먹어봤어.
맛있어요?
응.
라이딩하고 먹어야지. 그래야지 살도 안 쪄. <laughs>
살찔 것 같은데?
당연히 찌지. <laughs> 이거 타고 뭘 라면을 먹어. 음. 어때? 맛있어?
응. 나 하는 거 안, 안 찍.
예, 안 찍어요, 예.